아빠, 여기 이렇게 길이 좁아요?
응? 여기? 여기는 사람만 다닐 수 있게 만들었어. 포, 포도는 사람이 따니까.
왜요?
기계, 기계가 따는 게 아니고. 냉장고도 있네?
냉장? 어디까지 달려가요?
이거 여기서부터 따는 거야.
끌고 가자요.
잠깐만. 가자. 가자.
네.
뒤로. 됐다. 잡아. 됐어? 네.
진짜요.
아니야, 여기 있었어. 여기 이제 따야 되잖아. 이쪽에 안 땄으니까 기다려야 돼.
나뭇잎
나뭇잎이 같이 딸려갔네.
아빠, 카메라에 포도에다 넣으면 어떡해요?
알아. 여기는 어차피 여기는 갈아버릴 거니까.
응.
이거는 안 익었다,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아빠, 끌고 가자.
들어가자. 자리 잡아.
어디야?
됐어?
응.
안 움직여?
어.
뭐 포도가 물어? 벌레야?
응?
응, 저기도 하고 있잖아.
내부에 포장하고 있어요?
아니, 종이.
왜요?
한 송이마다 종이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왜요?
그렇게 해야지
어.
예쁘게 포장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럼 이렇게 네 명 이렇게 일하는 거예요?
아니, 원래는 두 명씩 하지.
왜요?
너 나중에 크거랑 못 따라와. 응? 올 거야, 안 올 거야?
응? 얘기를 해, 그게.
큰 걸랑
포도 따러 오래.
못 따라와. 너 포도 먹고. 너 혼자, 오, 너 혼자 올 수 있잖아. 나중에 크면.
나중에 혼자 크면은 혼자 와. 또.
어떻게?
케이티엑스 타고. 케이티엑스 타고 와도 돼, 여기.
너무 빨래잖아.
멀잖아, 그 집은.
두난이, 그럼 두난이 지금 어, 어린이 때 지금 케이티엑스 혼자 타고 갈 거야?
길, 응. 아니, 지금 말고.
이런 거, 이런 건 여기다 넣어.
어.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응.
어우, 냄새를 맡아보니까 달다.
응? 응. 달어? 단 냄새가 나?
응.
아깝다.
그거 어디에다 놔?
여기다. 자, 올려놔.
에?
올려.
야, 끌고 가. 야, 끌어. 야, 끈다. 야, 끌어. 응. 좋고.
끌고 왔어요.
끌고 왔어?
응.
어떻게?
응?
어떻게 끌고 왔어?
뭐?
어, 바라가 점점 많아지네.
왜 발라 같은 게 많아져요? 여기도 있네?
응, 거기다 갖다 놨어.
왜요?
또 써야 되잖아.
가까이 갖다 놔. 예?
아빠, 왜 이거는 안 해요?
그거는 가득 차야 돼.
응. 언제까지?
가득 찰 때까지.
왜요?
그래야지 이거 옮겨서 저기다 갖다 놓지.
에이.
그거는 틀리잖아.
응.
포장하는 게 틀려. 이건 포장 안 해도 되고 저건 포장해야 돼.
왜요?
그거는 포장해서 나가. 이따가 저녁에 차에다 싣고 서울로 올라가.
응. 응. 그래서?
그래서
어.
사람들이 타가는 거지. 그 다음날.
서울.
가자 뒤로.
와, 무겁다.
무거워?
크다. 아, 여기까지.
됐어?
응. 우와! 아빠, 타이어에 바람 많이 빠졌다.
응? 응, 일부러 뺐어.
왜요?
여기 발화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와. 한 통도 안 나왔잖아.
야,
다 이거만 큰 거만 나오잖아 이렇게.
좀,
검은 건지 뭔지 뭐.
이건 좀 그렇다. 가면서 있겠지.
좀 준원이가 받는 거야.
응, 받아. 어이자. 어휴. 어휴.
야,
아,
야?
응, 잘했어.
뭔, 뭔데요?
잡아.
아빠, 포도가 안 씻은 거라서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응? 응. 뭐라? 먹을 때 씻어서 먹어. 뒤에, 뒤에, 뒤에. 해봐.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준원이 한 손으로 들 수 있어.
응, 됐어. 응. 자, 또 뒤에 또 있어.
음, 이게 대, 대목이겠다, 이 대목.
진짜.
이렇게.
이거는?
거기도 똑같이.
우와, 많이 넣었네.
응.
아빠 너무 많이 했어요.
어, 됐어. 더 해야 돼.
왜요?
가득 위로 올라와서. 저기 또 잡아. 큰 거다, 저기도.
오호, 이렇게 커요?
그러게 말이야. 됐어.
이렇게 안
받아.
또.
에, 이거야, 이게 또 이상해.
음. 갖다.
왜? 왜 하나예요?
음, 하나가 <laughs> 잘못 땄어.
왜요?
안 익었어. 색깔이.
우와.
색깔, 색깔이 안 맞아.
저거 엄청 잘 따야 되네.
그럼. 여기 봐봐, 여기도. 이거 봐. 이거 뻘겋잖아.
어, 어.
뭐라 그런 거야?
어?
그냥 담아야 돼.
야.
손자국이 너무 많대.
그래.
됐어? 손자국이 너무 많대.
왜요?
그냥 담아야 돼, 혼자서.
그래서? 그럼 도나는 무슨 일나?
동민이? 이거 잡아. 거기서 뒤에서 밀고.
그래. 아빠는 잘 잡아야 돼요.
음.
도나는 그냥 힘없게 그냥 밀어요.
음.
아빠 이모여야 돼요. 도난이 이모여면 안 돼요.
뭐야. 음. 저쪽에 또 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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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됐어.
됐어.
뭐 밑에 거 된 거야?
다른 게 됐네.
이거 어떻게?
됐어?
왜 안 와 또?
재밌나 봐. 안 보다 보니까.
예.